예, 코로나십구 사태 조기 종식을 위한 도민들께 어, 드리는 호소문입니다. 최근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경북 도내에 지속 확산되고 있어 도민들의 불안과 걱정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지난 이월 십구일 삼 명의 첫 확진 환자 발생 이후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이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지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의심 환자 및 자기 자가 격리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 경상북도는 정부와 함께 온 역량을 집중하여 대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경북 도내 기독교, 불교, 천주교 등 종교단체 대표와 간담회를 갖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종교 행사를 당분간 중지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교육청, 경찰청, 오십사 단 등 도내 유관기관과 코로나십구 대응 합동회의를 개최하고 민간군의 긴밀한 협조를 통한 지역 내 확산을 방지하는 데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북경찰청장은 신천지 등 확진자 및 접촉자에 대한 적극적인 신원 확인 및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북도에서는 개인 보호 장비와 약품 등 의료 장비를 더 신속히 배부하고 예비비 등 예산을 투입하여 확진자의 조속한 병원 이송 및 집중적인 치료, 역학조사를 통한 확산 차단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경상북도에서 남아있는 모든 도정 역량을 총동원해 코로나십구 사태를 하루빨리 종식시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도민 여러분의 협조가 절실합니다. 일부 확인되지 않은 잘못된 정보를 믿고 불안해하거나 독려하는 것은 확산 방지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방수칙을 준수해 주시면서 경북도와 보건당국의 정보를 믿고 따라 주시기를 바랍니다. 도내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포항, ANDONG, 김천 등 세 곳의 의료원에 모두 입원 조치하여 치료 중에 있으며 중증 환자 구 명은 서울의 최상급 병원으로 이송하여 집중 치료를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 환자는 민간병원에서 검진과 치료가 충분히 가능함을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도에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신속하고 투명하게 공유하고 도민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해서는 즉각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많은 위기를 헤쳐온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이 어려움을 하나된 힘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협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도민 여러분과 함께 지금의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흔들림 없이 지원해 주신 도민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며 특히 중앙정부에 대해서 모든 지원과 장비를 요청하고 있으며 어, 적극적인 의사 선생님들 지원도 요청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민 여러분 걱정 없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병실도 충분히 준비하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